안녕하세요. 대전 지포스나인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정비건으로 코란도 스포츠 체인지 레버 교체 작업입니다. 지금 제가 커넥터를 연결해 놓은 관계로 이렇게 살짝 들어서 보여드리고요. 요게 이제 체인지 레버입니다. 체인지 레버는 기아, 우리가 기아를 변경할 때 이렇게 P R N D를 나타내주는 뭉치가 이제 체인지 레버라고 하고요. 아, 요렇게 탈거한 제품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죠. 네. 어, 코란도 스포츠 이게 벤츠 오 단 미션입니다. <clears throat> 벤츠 오 단인데 시동이 안 걸리는 증상으로 인해 갖고 일단 입고를 했고요. 어, 보통 이제 시동이 안 걸릴 때는 뭐 스타트 모터 불량이나 아니면 씨케이피 불량이나 연료계통 문제, 아니면 배터리 문제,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이번 차량 같은 경우는 모든 게 정상인 걸로 확인을 했을 때 시동이 안 걸렸어요. 그러던 도중에 기아 레버를 움직이면 시동이 걸리는 증상이 나왔는데요. 진단기 상에서는 어, 딱히 뭐 원인이라고 할 만한 P코드는 보여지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여러 상황을 이제 예측을 하고 가상으로 어 제가 시동을 걸어 보니까 어떤 이제 상황을 일부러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시동이 안 걸리더라. 그러면서 이제 기아 레버를 움직이니까 시동이 걸리고 이제 그런 증상이 좀 반복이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 체인지 레버를 교체를 하게 됐습니다. 벤츠 오 단 미션은 다른 차량들과 틀리게 인히비터 스위치가 없더라고요. 보통 우리가 기아 레버를 움직이면 이 레버가 움직이는 거를 인히비터 스위치라는 데서 전기적 신호로 바꿔서 아니면 전자적 신호로 바꿔서 티씨유랑 이씨유랑 이제 이쪽, 이쪽으로 신호를 보내주고, 아, 이게 시동을, 시동 신호가 나가도 되는지, 지금 현재가 드라이브인지 리버스인지 파킹인지 뉴트럴인지 정도를 확인을 하는 그런 과정을 겪는데, 벤츠 오 단 미션은 인히비터 스위치가 없습니다. 인히비터 스위치가 없는 관계로 이 체인지 레버 내부에서 인히비터 스위치 역할을 같이 해주게끔 돼 있다고 합니다. 즉 인히비터 스위치가 없어서 인히비터 스위치를 별도로 교체가 안 되고 조금 더 높은 비용을 지불해서 체인지 레버를 통째로 교환해야 된다는 게 벤츠 오 단의 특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문제는 <clears throat> 정, 정비 지침상에서 어, 이 체인지 레버를 교체를 하면 variant coding을 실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쌍용 차량들 같은 경우는 variant coding을 저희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이거를 제가 좀 여러 군데다가 물어봤는데, 초기에 variant coding이 돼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딱히 필요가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교환을 해봤어요. 그냥. 자, <clears throat> variant coding이 중요한 게 내가 이 체인지 레버를 교체를 하고 P R N D를 정확하게 인식을 못한다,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또 시동을 못 걸게 되겠죠. 그리고 기어 레버도 변속도 안 되게 되겠죠. 예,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variant coding에 대한 부분이 조금 어, 정확하게 확인이 필요했었는데요. 다행스럽게 어, 초기에 인식되어 있는 차량에서 순수하게 단품만 교환해야 되는 상황, 즉 체인지 레버 단품만 교환해야 될 상황이라고 한다면 딱히 variant coding은 필요 없다고 합니다. 저도 해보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얘는 캔 통신으로 예, 통신을 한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 어, 이걸로 인해 갖고 이 체인지 레버가 문제가 생겨서 캔 통신 쪽에 P code가 발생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나 봐요. 예, 그런 것도 체인지 레버를 어셈블리를 교환을 하면은 해결이 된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P R N D를 정확하게 인식을 못하고 간혹가다 제대로 디스플레이가 안 되거나 어, 티씨유랑 이씨유랑 신호가 정확하게 전달이 안 되는 거를 제가 확인을 해서 그걸로 인한 어, 시동 불량이 발생했기 때문에 저는 체인지 레버를 교체를 한 거지만, 이걸로 인해서 나오는 문제점은 뭐 다양하게 있을 수 있다고 하니까 어, 그런 점도 참고하셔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작업 자체는 어려운 난이도는 아니지만 어, 좀 걷어내야 될 게 조금 있어서, 그 다음에 키 같은 게 좀 부러지기가 쉬워요. 굉장히 얇은 이런 고정 클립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안 부러지게 좀 조심해야 된다고 정비 지침에도 나와 있습니다. 음, 그런 부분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정비 사례 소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정비 사례 아니면은 뭐 여러분들이 조금 궁금해하는 내용들이 있으면 다시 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